안녕하세요, 교수님. 미국 외산차 BMW, 폭스바겐, 아우디, 대한민국의 이동 수단으로 사용되는 자동차는 견적은 아우다텍스라는 프로그램을 써요. 아우다텍스. 그래서 아우다텍스는 독일 프로그램이고요. 요 견적을 산출하는 방식에 대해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BMW 차량이에요. 뒷범퍼하고 뒤획다 그리고 뒷도어 이렇게 손상이 된 건데요. 뒤획다 손상이 이 정도, 여기에서 이만큼 손상이 됐습니다. 그리고 뒷범퍼도 살짝 스크래치가 있네요. 그래서 이제 작업을 하는 것이고요. 이걸 견적을 한번 산출을 해볼게요. 자, 신규 견적으로 들어가서 여기에서 이제 차대번호를 넣어야 되거든요. 차대번호, 사람으로 말하면 주민등록번호 같은 차대번호가 다 존재하죠. 그래, 여기 보면 핀번호 있습니다. 여기에서 복사한 걸 붙여넣기를 하고, 그리고 접수번호는 제 임의대로 그냥 기록을 할게요. 그리고 차량 번호도 역시나 제 임의대로 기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험회사 거면 보험회사 명을 기록하시면 되고요. 기본 세팅이 끝났습니다. 그런 다음에 신규 견적 생성을 누르면 프로그램이 돌아가면서 아까 전에 차대 번호를 넣었던 차종이 검색이 됩니다. 여기 벤츠 브랜드 있고요. 모델명 있고요. 그리고 서브 모델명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것도 디테일하게 다 기록을 해야 되는 게 맞아요. 근데 저희